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수입니다. 여러분, 이재명이가 말이죠. 이춘석 의원의 국회 본회의장에서 주식 차명거래 의혹에 대해서 진상을 파악하라. 그리고 엄정수사를 지시하지 않았습니까? 당연히 수사해야 되지요. 경찰이 했던 검찰이 했던 엄정한 수사해야 됩니다. 그리고 국정기획위원회에서도 해촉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민주당도 이춘석 의원을 당에서 제명하겠다고 했지요. 그런데 제명하겠다고 하자마자 이춘석이는 바로 스스로 탈당을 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더불어민주당의 어떤 그 사건 파장을 최소화하기 위한 여권 전체가 서둘러서 진화한 거 아니겠습니까? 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탈당하는 거, 이런 조치만으로는 역부족입니다. 여러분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재명이가 코스피 5천 시대를 공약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주식시장에서 장난치다가는 패가망신한다는 걸 보여주겠다고 강조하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이번에 이춘석이는 철저한 조사를 해야 돼요. 그렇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재명 측근들은 뭐 주식시장에서 장난을 쳐도 되는 겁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리고 이춘석 의원은 사선 의원 했죠. 국회 사무총장도 역임하고 말이죠. 그리고 지난 대선 때는 그 후보 비서실장도 역임했습니다. 그러니 이춘석 의원은 이재명이를 가까이서 보좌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번 대선 후에 법사위원장 맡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격인 국정기획위원회에서 말이죠. AI 인공지능 정책 담당 분과위원장을 맡았습니다. 그러면 정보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리고 정부가 이 인공지능 국가대표 프로젝트를 발표하는 그날 프로젝트에 참여한 기업의 주식을 거래한 것 아니냐, 그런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그날 네이버 주가는요 6% 이상 급등했습니다. AI 그 국가대표 프로젝트 때문에 그렇죠. 자, 이러한 의혹이 사실이라면 당연히 이해충돌에 적합합니다. 그리고 비공개 내부 정보를 이용했다면 이건 권력형 비리입니다. 그리고 보좌관 계좌에서 1억 원어치 주식이 이춘석 의원의 소유라면 공직자윤리법에서 재산 신고할 때 주식도 누락시킨 거 아닙니까? 에? 그러면 공직자윤리법 위반이죠. 그리고 이렇게 부당 주식 거래를 했다면 금융실명법 위반입니다. 금융실명법 위반은요, 5년 이하의 징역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되어 있어요. 자, 이런 사건을 지금 경찰에서 수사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자, 아무리 말이죠, 최고 통수권자가 엄정수사를 주문한다 하더라도 경찰이 또 검찰이 대통령 측근 의혹을 과연 제대로 수사하리라고 보는 사람들이 과연 얼마나 될까요? 여러분, 옛날에 그 이태원 그 참사를 다룬 국회 상임위원회 현장에서요, 그 김남국 그 당시 의원이 코인 거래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리고 그 탈당도 했지요. 그리고 22대는 출마도 안 했단 말이죠. 그런데 그 자를 국민 디지털 소통 비서관에 임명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당시 이 누굽니까? 김남국이도 그 코인 사건 터지자 탈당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얼마 있다 복당했어요. 자, 김남국 비서관도 국민 디지털 소통 비서관도 그 의원 시절에 이재명이 측근 아니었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국민 디지털 소통 비서관으로 임명을 했다. 그리고 다 법조인들이야, 법조인들. 네? 법조인들이 문제라고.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법조인들이 문제입니다. 망쳤어, 사법부가 대한민국. 자, 이런 가운데 지금 민주당은 여당이 됐는데요. 3대 특검을 도입했어요. 어? 윤석열 뭐 내란죄, 김건희 특검, 채상병 특검, 심지어 검사가 120명이 투입되고요. 어? 수사관까지 하면 500명이 투입됐어요. 이거 얼마나 국가적으로 낭비입니까? 이거 정치 보복 아닙니까? 윤석열 정부의 수사기관들이 말이죠. 권력 실세 봐주기를 수사했다며 중립적이고 독립적인 수사를 보장하기 위해서 특검을 도입해야 된다 이러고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그렇다면 그런 논리로 민주당이 3대 특검을 모두 국민의힘을 배제한 채 자신들이 특검 추천하지 않았습니까? 그래 대통령이 임명하지 않았어요. 지금 말이죠. 대한민국은 경찰, 검찰, 공수처 등 수사기관이 다 지금 민주당 아래에 있습니다. 수사 대상도 대통령 측근이고 민주당 논리대로라면 이원 의혹도 민주당이 배제되고 그렇다면 야당이 추천하는 특검이 수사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 지금 더불어민주당을 탈당한 이춘석 의원을 관련해서 경찰이 말이죠. 전담 수사팀을 편성했다고 합니다. 오늘 서울경찰청 금융범죄수사대는 안용식 금융범죄수사대장을 팀장으로 해서 여기에 관련된 변호사, 또 공인회계사, 또 법률, 자금 추적 그런 전문 인력들을 포함해서 25명 규모로 전담 수사팀을 꾸렸다고 서울경찰청이 밝혔습니다. 자, 그러면서 경찰 관계자는 말이죠. 법과 원칙에 따라서 엄정하게 수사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국민 모두가 그 경찰이 수사하는 과정을 두 눈 부릅뜨고 당연히 지켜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어쩌면 경찰의 역량만으로 수사가 어려울 수도 있다. 왜? 권력형 비리 사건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국민의힘이 뭐라고 하느냐? 이건 이춘석 게이트다. 특검 수사를 제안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만약에 이춘석이가 그 정보를 알아가지고 자기 식구들, 비서관들, 친인척 아니면 주위에 있는 잘 관계를 맺고 있는 여야 의원들하고도 소통했을 수도 있다. 이거는 압수수색 안 하고 전화를 압수수색 안 해도 금융감독원에서 주식거래한 사람들 이거 파악하면 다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민주당에서 말이죠. 부당 금융거래가 이춘석 한 명뿐일까요? 국민적 의구심을 다 해명해야 될 겁니다. 필요하다면 말이죠. 여야 가리지 말고 국회의원 300명 전부 다 전수조사하는 것도 바람직하다고 보는 겁니다. 압수수색 안 하고 핸드폰 압수수색 안 해도 금융감독원에서 이 주식거래한 사람들, 에? 국회의원들 300명 다 조사하면 나온다니까요. 응? 그렇지 않겠습니까?
자, 그리고 지금 이런 지금 더불어민주당은 말이죠. 이런 이춘석 차명 주식 논란으로 이런 상황에서도 검찰 개혁하겠다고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야당 국민의힘은 무슨 소리냐, 내로남불이다. 지금 공세 수위를 높이고 있는데요. 이번에 관례대로 지금 더불당에서는 추미애 의원을 법제사법위원장으로 위촉한 것 같은데 이번 기회에 야당으로 돌려줘야 한다. 이런 압박도 거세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자 지금 국민의힘에서는 말이죠. 이춘석 게이트를 규정하고 특검을 지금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불당에서 검찰 개혁안을 통해서 검찰청법까지도 폐지시키겠다는 겁니다. 검사를 무력화시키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검찰 개혁안도 지금 재검토해야 된다라고 국민의힘은 주장하고 있습니다. 지금 경찰이 수사를 하겠다고 하고 있지만 경찰 역량만으로는 수사가 힘들지 않겠습니까? 이런 크나큰 권력형 비리 사건입니다. 그래서 이춘석 게이트에 대한 특검 수사를 제안하는 바입니다. 꼭 이번 이춘석 게이트를 밝혀내야 한다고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마 국회의원 여야 가리지 말고 다 전수조사에서 이번 이춘석 게이트를 밝혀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